주먹 보면 위로 보는 거야.
오른발로 가, 오른발로 먼저.
위에서 놀아야 돼.
머리.
됐어. 아,
붙어서 이거만 집중하면 돼.
네. 소!
얼굴, 얼굴.
달려! 소!
집중, 집중.
이전에 그렇지.
그렇지.
달려! 소! 지금 잘하고 있어.
얼굴이야, 얼굴 나와.
남자부 마이너스 8kg 2주자 선수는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됐어!
얼굴이야, 얼굴.
달려! 소! 좋아, 좋아, 좋아. 달려! 각이야. 소!
그렇지. 그렇지. 마무리 확실하게.
그렇지, 그렇지. 기다리면 안 돼. 달려! 소! 먼저야.
움직인다, 움직인다.
달려! 소! 달려!
그렇게 먼저 가도 돼. 거기서 먼저 가도 돼.
소! 좋아, 그렇지. 아, 차, 왼발, 왼발, 차.
왼발이야, 왼발. 그렇지. 그렇지.
소! 왼발이 네가 먼저 붙어서 네가 달려! 그렇지. 아, 그걸 제대로 끝까지 하라니까. 지금 왜 나왔는데 왜 안 해?
반응, 반응. 그렇지.
달려!
머리 그쪽에 있어야 돼.
소!
오른발로 나온다. 그렇지! 붙어서 얼굴 신경 써. 붙어서
타임의 얼굴이야.
공격!
달려! 어! 3점. 소! 달려! 소!
그렇죠. 이쪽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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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집중.
달려!
머리 반대쪽으로 있어야 돼.
더 정확하게 해. 소!
그렇지.
완벽하게 잡지 마. 괜찮아. 더 올려.
잡아놔. 잡아놔. 그렇지.
자, 오른발. 그렇지.
다시 집중. 하나.
왼발 타이밍 중요해.
추가점 하나 내야 돼. 추가점.
달려!
아, 추가점 내야 돼. 추가점.
또. 더.
집중, 집중.
아니야. 기다리지 마.
그렇지. 얼굴. 그렇지.
달려! 서! 됐어. 달려! 떨어져. 서! 네가 만들어. 자꾸 만들어야 돼. 달려! 어. 떨어져.
떨어져서.
기다리지 마. 서!
강하게.
됐어! 달려! 여자 올리라니까. 서서.
추가점 하나 내고 끝내야 돼. 추가점 하나 내고.
자,
20초야. 하나 내고.
그렇지. 달려!
집중 하나
기다리지 마. 운동 걸리면 안 돼. 위에서 봐.
하나 내야 돼. 집중. 그렇지.
아니야.
머리 반대로 가야 돼. 머리.
달려!
머리가 그쪽에 있어야 돼.
끌고 와. 끌고 와. 야! 달려!
여자부 마이너스 49kg급 영천시청 강보라, 대구 국어고등학교 오성인 홍 1.
급한 건 상대야.
먼저야, 먼저.
머리.
그렇지!
머리 그쪽으로 있으면 괜찮아.
나와. 그렇게 나와.
만만하게 하지 마. 빨리 해.
다시 집중.
들어. 그렇지.
오른발이야, 오른발. 그렇지.
아, 깨지 마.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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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하나씩 정확하게.
안 하면 나오는 거야.
하나씩. 차분히.
그렇지. 아, 좋았어.
머리, 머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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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다, 좋다. 그렇지. 그렇지. 왼발로 때려도 돼. 지금 수비 있을 때.
다시. 늑대, 늑대. 달려. 돌아야지. A구역 가야 돼, A구역. 잡아놓고
그렇지.
다시 집중.
먼저 들어줘. 먼저 짧게.
반대쪽. 오른발이야, 오른발. 달려. 그렇지.
떨어져.
아, 추가점 하나 내보자, 추가점.
가!
추가점.
집중해.
그렇지. 그렇지. 달려. 잘 봤어, 잘 봤어. 다시.
자, 네가 기다리는 그런 현상이야. 네가 먼저 만들어.
머리만 그쪽으로 있으면 돼.
유진아, 네가 먼저 만들고 해.
아, 추가점 내야 돼, 추가점.
그리고
달려. 소극적으로 하는 거 아니야. 적극적으로 추가점 내줘야 돼. 다시. 1분이야, 1분. 오른발이야, 오른발.
달려.
다시 집중. 그렇지.
됐어, 연결. 그렇지.
빼니까 하는 거야, 빼니까. 앞으로 가자.
먼저 들어가. 달려. 먼저 해야 돼. 왜 몸이 가? 잘 들어. 50초. 야, 죽을 뻔해.
오른발이야.
얼굴이야, 얼굴. 여기다. 아, 지금 몸으로 들어오잖아.
이기는 거 아니야.
네가 먼저 타이밍 안 나면. 달려. 40초.
다시, 다시.
그렇지. 그렇지. 달려. 됐어. 왼발. 달려. 아, 왼발 찍어. 어디가?
적극적으로 해, 적극적으로 앞으로.
서 있잖아, 서. 달려. 기다리면 안 돼.
빼주면 안 돼, 빼주면 빼면 맞는 거야.
30초.
그렇지. 머리, 머리.
야,
하나만, 그대로 하나.
가까이 들어, 먼저 들어.
더 벌려가야 돼, 더 벌려가야 돼.
달려. 여진아, 때려줘야 돼.
벌려야 돼.
자, 때려.
그렇지.
달려. 기다리면 안 돼, 빨리. 잡아. 달려. 네가 나와서 때리는 이제 네가 때려야 돼.
얼굴만 조심하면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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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야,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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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파이팅. 예, 예. 됐어, 됐어. 그 동작 아니야. 연결, 연결.
달려.
그렇지. 그렇죠. 아,
반발이야, 반발이야.
발, 발. 달려. 잡아, 잡아. 아, 대박.
서 있어.
발!